누구야?
알바야?
가운데 상관.
개발해. 실가 쓰나 피다시. 야, 쓰나 피다시.
쌤 모른다. 쌤 붙어있다.
센 라플, 센 라플. 나이스, 피다시. 얘 폭 같다, 얘가. 요리 한다? 하나, 둘. 야, 월박. 실가, 실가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근데 그 쓰레까지 안 나냐. 아까 네드 박아도 안 뒤지고, 씨발.
스나. 무슨 라플. 제가 스나까지. 존나 많다, 쟤. 대과해라. 대과하다. 아, 나. 아, 이거 다 먹어.
아.
미션 실패.
아, 아다리, 씨발.
레드팀 승리.
얘가.
야, 전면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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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면대.
나 알가.
야, 씨발, 좀 떼들어, 좀. 아, 두명 반피, 아.
아, 알가 잡다고.
야, 라플 반피야, 쟤. 우산에 쓰나 반피.
나 완배. 마차 갔다.
센스나, 센스나, 개구. 개구 피다시.
중계 하나 갔다, 중계 하나 갔다.
센 하나 피다시.
아, 센, 스나.
잡아, 잡아, 피다시, 피다시.
아, 사이, 큰문까지, 큰문. 야, 상관이 나오는 거 없어. 큰문. B43, 큰문 B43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소환이.
넘긴다.
제가, 얼빠겠다.
방송이야, 쟤가.
아, 나왔다. 사이. 사이 갔다. 사이에서 상관이. 이거 농사랑 돌린 거 몰라. 중계우가 방 있다. 이거 살짝 좀 안 보인다. 중계우가게 몰라. 아, 얘가 사이가 아니, 얘. 잠깐만, 앞에다. 그 방, 그거 얘 방 나왔을걸?
아.
아까.
미션 실패.
아, 존나 안 뒤지네, 진짜, 씨발.
레드팀 승리.
아, 씨발, 피해 왜 끊기는 거야. 아, 투생 하나, 아. 씨발, 못하겠어.
실각스나 봐줘.
아, 라플까지, 라플 필. 전면 셋, 전면 셋, 다 필, 다 필. 다 필이다. 얘도 필, 얘 필, 세 대.
아, 앞에 줘봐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씨발, 피 몇 개 치는 거야. 아. 깜네, 진짜로.
실각스나 짜야 말까?
아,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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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하나 다운. 얘 패스, 한 대.
맞췄어.
아, 씨발. 아, 맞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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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자. 맞자, 맞자. 80. 1대1이야, 1대1.
한 방에 보내줄게.
한 발 했다. 아, 올라온다, 맞자. 개구 쪽.
한 방에 보내줄게.
정불 가능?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날랐다.
야, 세나 두 대. 야, 실각까지. 아. 야, 두 대. 아니다, 두 대 다운이다.
아, 너무 싸운다, 그냥. 30인가?
야, 빼꼼, 빼꼼.
열바퀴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맞차,
아, 뚜깡스나. 아, 방인 쪽, 방인 쪽. 방인 쪽 온다. 1대.
앞에 권총 있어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<laughs>
아, 나 앉아줘봐. 기다려봐. 안 보여?
강인.
야, 뚜깡 조심해봐.
강인 앞에 뚜껑 있어, 뚜껑 있어.
뚜깡 쓰나?
어.
아, 씨발.
미션 실패.
쏘다,
왜 안 뒤져.
블루팀 승리.
이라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근데 족같다, 진짜로. 아.
담배 있다.
야, 쌤 뛰어서, 삐, 삐, 바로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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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나이스.
레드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빼꼼. 담배 반샷. 진화 반샷? 진화 반샷이야.
야, 사야나, 방, 땅. 야, 사야, 뚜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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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깡.
호랑이야.
방압, 방압, 방압. 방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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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인. 아, 째주지. 방압, 방압. 방인, 방인, 방인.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존나 노잼이네, 진짜.
중계.
예. 아, 씨발랑 뭐.
<laughs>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족같네, 씨발.